안녕하세요, 종수입니다. 오늘은 숙식노가다를 끝나고 짐을 정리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이곳은 두 달 동안 제가 지냈던 곳인데 이제 집에 가려고 하니까 뭔가 시원섭섭하네요. 이제 본격적으로 짐을 정리하고 집에 가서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할게요. 지금은 숙소에 있는 짐을 다 정리하고 집에 돌아왔고요. 오늘은 백수가 된 기념으로 치킨에 맥주 한잔 하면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일주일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. 제가 숙식노가다를 두 달 하고 일주일 정도를 했어요. 제가 두 달하고 일주일 동안 버는 돈이 구백이 넘어가고요. 저는 크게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솔직히 제가 유튜브를 하는 사람으로서 삼각대를 설치하고 제가 일하는 모습을 담으면서 좀 그런 장면을 좀 많이 담고 싶기는 했어요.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더 보여주는 장면도 많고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저도 일하러 온 사람이기 때문에 같이 일하시는 분들에게 피해가는 거는 제가 싫어가지고 그런 건 좀 안 하려고 했고요. 물론 그렇게 삼각대를 설치하고 저희 모습을 담으면서 영상에 올렸으면은 더 재밌는 영상이 될 수도 있지만, 그래도 저는 일에 집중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많이 안 담았고요. 제가 건설 현장을 관리자로 시작을 해가지고 작업자는 또 처음이라 걱정도 많이 하고 어려운 부분도 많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버텼고, 제가 또 돈을 좀 모아야 되는 상황이기도 했으니까 열심히 버티면서 두 달 넘게 일을 하고 잘 마무리했고요. 두 달 넘는 시간인데 새로운 환경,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또 많이 성장하고 많이 배웠고요. 제가 이제 제대로 독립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방을 구하거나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유튜브를 좀 소홀히 할 수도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모르니까 좀 걱정이 되긴 해요. 그래도 저는 좀 더 큰 사람이 되고 싶고 좀 더 발전을 하고 싶어서 다시 열심히 또 도전을 할 건데, 많은 시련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계속 맞서 싸우고 극복하고 발전하고 있고요. 술은 오늘 맥주 한 캔만 마실 생각이고요. 마지막 잔 하겠습니다. 이거.
제가 맥주를 먹으면은 엄청 빨리 취하고 빨개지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찍을 때는 맥주 한 캔만 마실 생각입니다. 요즘 정말 많이 더워졌는데 어제 막 삼십사 도까지 올라가던데 진짜 와, 지금 장마 끝나고 엄청 많이 더워졌어요. 물 자주 드시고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잔 하겠습니다. 제가 두 달 정도 일을 했는데 거의 일 년을 일한 것 같은 경험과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. 그만큼 하루가 길게 느껴질 정도로 일을 했고 정말 많은 일이 있었고요. 제가 물류센터에서 일을 한 것이 오래오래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추억이었고요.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